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Yo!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말씀으로 빛과 물과 땅을 창조하신 분, 온 우주와 별과 생물 창조하신 분, 하나님의 형상 따라 나를 지으시고 다스리며 정복하게 하시네.
Remember your Creator, remember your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your Creator. Remember my Creator, remember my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my Creator.
말씀으로 빛과 물과 땅을 창조하신 분, 온 우주와 별과 생물 창조하신 분, 하나님의 형상 따라 나를 지으시고 다스리며 정복하게 하시네.
Remember your Creator. Remember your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your Creator. Remember my Creator. Remember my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my Creator. Remember your Creator. Remember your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your Creator. Remember my Creator. Remember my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my Creator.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Creator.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님의 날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들을 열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자격이 없는 우리지만 우리의 자격과 상관없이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불만으로 살았던 우리의 지난 날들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죄, 우리의 마음의 죄, 이외의 모든 죄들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가운데 주어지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소유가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정성을 다해 준비한 예물이 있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소유뿐 아니라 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주님의 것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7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야호! 반가워, 친구들. <laughs>
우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네요?
그럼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드셨지.
우와! 근데 식사 뭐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 성경탐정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 밝혀내기 위해 온 탐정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2주간 멋지게 미션을 해결했는데요. 과연 오늘도 미션을 잘 해결할 수 있을지 오늘의 미션과 관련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의 퀴즈! 야곱의 진짜 아빠를 찾아라! 여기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세 사람 중에 야곱의 진짜 아빠는 단 한 사람. 아빠와 아이들의 모습을 잘 관찰해서 진짜 아빠가 누구인지 찾아보세요. 제한 시간은 10초. 준비, 시작! 정답은 3번입니다. 탐정 여러분은 어떻게 진짜 아빠를 찾을 수 있었나요? 눈과 웃는 입이 아빠와 똑같이 생겼네요. 발도 아빠와 똑같이 생겼죠? 이렇게 아빠와 자녀는 닮았어요.
우리의 모습도 곰곰이 생각해 볼까요? 눈, 코, 입, 손, 발. 우리 몸에는 부모님을 닮은 모습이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격 중에도 부모님을 닮은 모습이 있어요. 엄마 아빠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할아버지 할머니겠죠? 할아버지 할머니는 또 누구를 닮았을까요? 할아버지의 엄마 아빠를 닮았겠죠. 이렇게 끝없이 올라가 보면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그렇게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있겠죠. 그렇다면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그 사실을 밝히기 위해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누구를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졌는지 밝혀봅시다. 오늘의 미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의 미션, 인간 창조의 비밀을 찾아라. 인간이 만들어진 방법과 모습에 대한 비밀을 밝히는 것입니다. 다음 두 가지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다면 미션 클리어! 첫 번째, 최초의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졌을까? 두 번째, 최초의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졌을까? 그럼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성경을 펼쳐볼게요. 미션의 답은 창세기 1장 27절에 담겨 있어요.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말씀 돋보기로 오늘의 말씀에 대해 알아볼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고 해요. 그렇다면 형상은 무슨 뜻일까요? 형상은 생긴 모양이나 상태를 말해요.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모습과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닮은 걸까요? 하나님을 눈으로 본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은 눈으로 볼 수 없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하며 답을 찾아가 볼까요? 첫 번째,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죠? 맞아요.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그렇지만 유일하게 말씀으로 만들지 않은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일까요? 그래요. 바로 사람이에요. 그럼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읽어보면 답을 알 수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자, 말씀을 다 읽은 친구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무엇으로 만드셨는지 알았죠? 바로 땅의 흙과 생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조물조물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코에 생기를 후 불어넣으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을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두 번째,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어떤 모습으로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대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모습과 닮게 만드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의 눈, 코, 입을 본 친구가 있나요? 한 명도 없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닮은 걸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여러 가지 모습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어요. 바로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거예요. 그럼 우리의 마음이 과연 어떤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는지 보도록 할까요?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니 서로 돕는 마음이 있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네요. 또 슬퍼하는 친구를 위로하는 마음도 주셨어요. 이 마음은 모두 하나님을 닮은 마음이에요. 우리를 도와주시고 사랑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닮은 마음이죠. 이렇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지만 그 중에 사람만 하나님과 닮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을 아끼고 다스리도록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의 나무들, 꽃, 동물들을 사랑해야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들도 아끼고 사랑해야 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을 사랑해야 하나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모든 사람은 특별하게 만드신 소중한 존재예요. 우리뿐 아니라 교회에서, 학교에서, 집에서 만나는 사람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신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하죠.
그럼 어떻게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닮은 마음, 사랑하고 돕고 위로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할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을 닮은 마음으로 하나님과 닮은 우리 모두를 사랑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퀴즈! 그림을 보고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의 4명의 이름을 말해보도록 해요. 3명은 여러분의 주변에서 자유롭게 찾아서 말해도 되지만 그중 한 명의 이름에는 꼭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말해야 합니다. 제한 시간은 5초. 준비, 시작! 우리 가족과 친구들은 하나님을 닮은 소중한 사람이고 나도 하나님을 닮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나 자신도 사랑해야 해요. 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귀하게 만드신 사람이니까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의 미션 모두 해결했나요? 그럼 이 세상의 정체를 밝혀볼까요? 첫 번째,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졌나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셨어요. 두 번째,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졌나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드디어 인간 창조의 비밀이 밝혀졌군요. 이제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왜 만들어졌는지 알았죠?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존재였어요. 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특별한 존재이죠. 이 사실을 언제나 잊지 않기로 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를 사랑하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